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저희 새벽에 인스타그램 해킹이 당했습니다. 갑자기 해킹이 당해가지고 해킹됐다는 메일이 날라와가지고 그래서 뭐 계정 복구해달라 뭐 그 본사에다가 메일을 넣었는데 검토를 해보겠다 하더니 이제 아예 비활성화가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해커한테도 연락이 왔는데 뭐 돈을 주면 복구시켜주겠다 뭐 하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제가 거의 한 3시간 동안 좀 노력을 해봤는데 어쩔 수 없죠. 어차피 그 계정도 저희가 정말 팔로워 0명에서 그냥 시작을 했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또 그냥 인생을 배운다 셈치고 이게 또 다른 어떤 저희의 도약의 발판이 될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인스타그램 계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유니콘파파, 기존에는 97이었거든요. 제 생년월일. 근데 이제 새로 만든 거는 unicornpapa897입니다. 이제 혜민 씨가 89년생이고 제가 97년생이니까. 영상도 갑자기 <laughs> 지 혼자 영상이 끊겼어요. 아무튼 89년생, 97년생이라서 이어서 897, 유니콘파파 897입니다. 여러분들 새로 오실 분들은 <laughs> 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인생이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다시 열심히 하면 되죠 뭐.
생각보다 사람들이 해킹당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이게 2차 인증을 꼭 해놓고 뭐 해라는데 저희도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 한 기록이 남아있거든. 나 그 OTP를 해가지고 한단 말이야.
음, 음, 음.
근데 거기 유니콘파파 97이 있었어. 이거 했는데 그래도 뭔가
그러니까 2차 인증까지 한 거를 뚫었다는 거는 음, 그치.
굉장히 타깃을 우리로 삼았다.
근데 이제 그 해킹범이 보낸 메일이 다른 해킹을 당했다는 사람들이 받았다는 메일과 완벽하게 똑같아요. 그 문구가.
인플루언서 상대로 보낸대요, 그렇게.
그래서 뭐 700달러를 보내라 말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유튜브에서 그걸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보는데 자기는 디스카운트를 해가지고 <laughs> 500달러를 보내봤대요. 근데 500달러 보내고 나니까
또 달라.
그게 이제 뭐 해결이 정확하게 안 돼서 너가 알아서 해결해라 하면 자기가 해결해 줄 수 있는데 그럴 거면 돈을 또 달라. 근데 또 줄 때는 비트코인으로 보내야 돼서 되게 복잡하게 머리를 썼다는 거예요. 그래서
아무튼 근데 뭐 그런 걸 굳이 설명하고 싶진 않고.
왜냐면 다른 분들도 이제 당할 수 있으니까 얘기를 해놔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일단은 그분의 얘기로는 그 사람한테 연결해서 해결을 하는 건 너무 찝찝하잖아요. 무조건 해커의 손에서 해결을 하는 거니까 어찌됐든. 그래서 이 해결 방법이 그 인스타나 페북이 메타라는 그 회사에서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메타 본사랑 연결을 하면은 뭐 어떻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희도 뭐 열심히 노력을 되는 데까지는 해보겠지만 일단은 unicornpapa897로 일단은 해놓고 뭔가 활동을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서 자다가 저도 깨가지고
지금 머리도 지금 봐봐요. 완전히 유튜브 그 내일 올라갈, 이제 오늘이죠. 오늘 올라갈 영상 편집하고 축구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메일이 띠링 온 거예요.
얼마나
축구 바로 꺼버리고 <laughs> 이게 뭐지?
네.
한 시간 동안 혼자 막 복구 하다가 안 돼가지고 결국엔 이제 혜민이한테도 말했죠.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정말.
유니콘파파 897입니다, 여러분들. 897. 안녕. 또 봐요. 오늘 밤에 6시에 영상 올라갑니다.